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밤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야고보서 2장 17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하나님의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토록 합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나는 믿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많이 듣는데요. 특별히 교회에 나왔을 때 가장 많이 듣는 단어가 있다면 그 단어는 어떤 단어이겠습니까? 서로 사랑하라 라는 이야기도 많이 하죠, 우리. 또 하나님의 은혜도 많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다 눈치채셨겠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많이 듣는 이야기는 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또 내가 믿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한다. 믿음으로 간구해야 된다. 여러 가지 믿음에 대해서 설명하는 말들이 있고 또 그 믿음을 나타내는 말들도 존재합니다. 그런데 제가 하루는 우리가 그렇게 자주 사용하는 이 믿음이라는 말이 도대체 어떤 뜻일까, 무슨 의미일까를 고민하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채플린으로서 일을 하면서 가장 주요한 업무 중에 하나가 그곳 시설에서 이제 계시는 할머니들이나 할아버지들을 방문해서 대화하고 그분들에게 기도를 해줄 수 있으면 해주는 것이 주된 일입니다.
하루는 제가 어떤 할머니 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누게 되니까 그분이 자기는 목사님 딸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 기뻐가지고 아 그래요? 하고 이야기를 더 해보니까 그분이 장로교 목사님 딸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반가워가지고 되지도 않는 영어를 가지고 I'm Presbyterian too 하면서 더 반갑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할머니 분께서 자기가 어렸을 때 어떻게 교회를 다녔고 또 아버지랑은 이러이러한 찬양을 자주 불렀었다 이야기를 하면서 두 사람 간의 이야기가 잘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일날 이분의 방을 찾아가가지고 제가 휠체어를 좀 밀어드릴 테니까 우리 저쪽 예배당 같이 가서 예배를 드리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자기는 이거 TV를 좀 봐야 되니까 예배당에는 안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생각하기를 아, 여기 지내시는 분들이 워낙 연로하시고 또 그날따라 컨디션이 안 좋으실 수 있으니까 오늘은 좀 어렵나 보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제가 일을 시작한 뒤로 단 한 번도 그분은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신 적이 없습니다. 그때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분께서 말씀하시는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일까? 대화할 때 나는 믿어요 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어렸을 때 나는 교회에서 자랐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정작 지금은 교회를 단 한 번도 나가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것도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굉장히 조심스러우면서도 제가 그분의 인생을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조심스러우면서도 깊은 고민이 생겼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이 믿음이라는 게 정작 무엇을 말하는가, 이 고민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개념을 이해할 때에 그 개념을 다 파악하기가 어려운 것은 그 개념을 설명하는 사람마다 설명하는 방식이 다르고 또 그 개념에 대해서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양한 설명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그 어떤 개념을 공부하기 위해서 오랜 시간 투자해서 그 의미를 알게 됐을 때 느끼는 것은, 아, 결국에 이 사람이 설명하는 것이나 저 사람이 설명하는 것이나 똑같은 거네 라고 느끼게 됩니다. 믿음에 대해서도 그런 것 같은데요. 성경을 보게 되면 믿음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바울 사도 같은 경우에는 갈라디아서나 로마서를 볼 때에 믿음이라는 것을 설명할 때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믿음의 반대말은 행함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순종과 하나님의 은혜로만 주어지는 것이지, 내가 어떤 것을 행한다고 해서, 율법을 지킴으로 의를 만족시킨다고 해서 그것 구원 얻는 것 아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요한복음서를 보게 되면 요한은 믿음에 대해서 조금 다르게 설명합니다. 믿음이란 불신의 반대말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아들을 믿지 않는 것, 불신하는 것이 믿음 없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심지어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의심하고 마음 가운데 믿음이 흔들리고 있었지만 그것은 믿음에 이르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의심과 흔들림 또한 믿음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반대말은 불신인 거지 의심은 아닌 것이지요. 또 구약에 능통했었던 히브리서 기자를 보게 되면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이란 보이는 것 너머에 존재하는 그것을 보는 것이다. 영적인 것, 그것을 보는 것이 믿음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보는 것의 반대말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의 다양한 믿음에 대한 설명에 대해서 이해할 때 얻게 되는 유익은 마치 그 장님들이 코끼리를 보았을 때 어떤 사람은 코끼리 코를 설명하고 어떤 사람은 코끼리 귀를 설명해서 나중에 보게 되면 그게 정말 코끼리다라고 알게 되는 것처럼 우리는 믿음에 대해서 더 세밀하고 더 자세한 이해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믿음에 대한 다양한 설명들이 공통된 목적을 갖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바울 사도나 요한 사도나 히브리서 기자나 그 외의 모든 사람들이 믿음에 대해서 설명할 때 그 목적은 구원받음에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 성경의 수많은 이야기와 메시지와 기적들은 사실은 우리에게 구원받는 믿음을 주기 위해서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교회는 이 믿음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특별히 구원받는 믿음을 가르치기 위해서 여러 가지의 신앙교육을 해왔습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 가져야 할 믿음은 무엇인가? 정말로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을 말하는가? 그리고 그것에 대한 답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사도신경인 것입니다.
사도신경은 특별히 두 가지의 단어, 사도와 신경이 합쳐진 말입니다. 사도라는 것은 사도성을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과거에는 이것에 대해서 설명할 때에 이 사도신경의 전체의 구절이 12문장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12 제자들이 한 문장씩 이야기한 걸 모아놓은 것 아니냐 이런 전승이 있었는데 특별한 어떤 객관적인 증거는 찾기가 어렵고 오히려 이 사도라고 말하는 것이 쉽게 말하면 무엇이냐? 역사적으로 사실인 것을 기록해서 지금까지 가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 이후에 제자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들었던 말씀, 직접 들은 말씀을 이 사실을 따라서 지금 기록했고 그것을 우리가 계승하고 받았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고백하는 것은 어떤 가공의 사건들이 아니라 허구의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일어났고 그 실제로 일어난 사실성을 바탕으로 고백되는 그런 계승되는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도성이라는 것과 함께 두 번째로 신경이라는 뜻이 있는데 이 신경은 우리가 무엇 무엇 신조, 니케아 신조, 칼케돈 신조와 같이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과도 같은 것입니다. 수많은 사도들의 이야기가 존재합니다. 역사적으로 실제인 많은 사건들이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엑기스, 가장 핵심이라고 이야기하는 믿음에 대해서 정리하고 많은 사람들이 동의하는 것이 바로 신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사도신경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님으로부터 전해져 왔던 사실의 그 내용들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공인되고 받아들여져서 지금 우리에게까지 전해지고 우리가 그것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도신경에 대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처음에 세례를 받기 전에 교육을 하고 또 신앙생활의 성장을 위해서 교육을 해왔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도 보면서 우리 사도신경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었고요. 또 대요리 교리문답이나 소요리문답 같은 경우도 사도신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제 앞으로 금요일 날마다 이제 사도신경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말씀을 보게 될 텐데요. 사도신경은 크게 세 가지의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우리가 개역 성경의 이제 새로운 버전은 나는 믿습니다 무엇 무엇을, 나는 믿습니다 무엇 무엇을 이렇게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 특별히 세 가지로 구조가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나는 믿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두 번째로 믿는 것이 나는 믿습니다 구원자 예수님을, 세 번째로 믿는 것이 보혜사 성령님입니다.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구원을 계획하셨고 예수님께서 그 예언과 구원의 약속을 성취하셨고 성령님께서 그 구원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삶에 적용하시고 체험하게 해주시는 것을 우리는 사도신경을 통해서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도신경을 올바르게 알고 믿으면 우리의 신앙은 아주 탄탄해지고 건전한 신앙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때 우리 성도님들이 앉아서 사도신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는데 뭔가 큰 감동이 일어나지 않고 감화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사도신경의 말씀이 지금 나의 삶하고 무슨 상관인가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예수님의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신 사건이 지금 내가 직장 생활하면서 경제활동하고 내가 장을 보고 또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 어떤 관계성이 있길래 내가 이것을 고백해야 되고 믿어야 하느냐라는 생각이 들 때에 사도신경은 그냥 고백하는 어떤 한 글과 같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러한 간극을 해결하기 위해서 오늘 야고보 사도는 우리가 믿어야 할 이 믿음에 대해서 행함이 있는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믿는 바를 행함으로 통해서 나 자신, 믿음의 주체와 사도신경, 믿음의 내용, 또 믿음의 대상과 관계가 생긴다는 것이죠. 연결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아까 제가 바울 사도는 믿음의 반대말이 행함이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여기 야고보 사도는 믿음은 행함으로 완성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뭔가 좀 부딪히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는 행함과 야고보 사도가 이야기하는 행함은 글자는 행함으로 같지만 가리키는 의미가 좀 다릅니다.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는 행함은 믿음과 상관없이 내가 믿음이 없어도 어떤 의를 이루어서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구원의 조건이나 구원의 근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말하고요. 야고보 사도는 내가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믿음의 증거로서 나타나는 것이 행함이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바울 사도는 믿음과 상관없는 선행, 그런 행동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야고보 사도는 믿음을 온전케 하는, 믿음을 증거하는 행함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게 돼서 야고보 사도가 믿음이라고 이야기했을 때에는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는 것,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인데 행함, 내가 믿는 것을 그대로 따르고 순종하는 것, 신뢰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는 지식으로만 가지고서는 믿음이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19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좀 이렇게 비꼬는 말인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을 존재한다는 것을 안다고 할지라도 그분을 의지하지 않고 그분을 신뢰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귀신의 믿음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실제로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실 때 귀신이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귀신이 가진 믿음의 특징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다라는 특징이었습니다. 귀신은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태어나신 주님이신 것도 알고 하나님으로부터 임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는 것만으로는 주님과 어떠한 관계도 없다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가 지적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해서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존재한다고 믿거나 또 하나님께서 선하시다는 것을 안다고 해서 그것이 믿음이라고, 온전한 믿음이라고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사도신경을 대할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 신앙의 고백을 암송한다고 해서, 내가 말할 수 있다고 해서 우리는 그것을 온전히 믿음으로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선하시다는 것을 정말로 안다면 내가 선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 앞에 엎드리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고대 기독교 역사를 보게 되면 우리의 신앙에 도전이 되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서기의 165년에 로마 제국에서 심한 역병이 돌게 되었습니다. 추후에 이 역병의 이름은 안토니우스 역병이다. 이 황제의 이름을 따서 그렇게 짓게 되었는데, 당시에 이제 사료를 보게 되면 그것이 뭐 홍역인지 아니면은 어떤 천연두였는지 정확하게 병명은 모르지만 그때 당시에 병에 걸린 사람은 9일이나 12일 내로 죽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에서만 2,000명이 사망했으며 당시 로마 제국의 전체 인구의 3분의 1이 사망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로마의 역병이 돌았을 때 이교도를 믿는 신앙인들은 다 도망치기에 바빴습니다. 자기도 죽을지 모른다는 공포심이 얼마나 심했던지 자료를 보게 되면 당시에 의사들도 도망갔었다라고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죽음의 위험 속에서 환자를 간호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바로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기가 마실 물과 먹어야 할 식량을 환자들에게 제공하고 환자들을 돌봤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기독교인이 없었던 지역, 환자들을 돌보지 않았었던 지역은 사람들이 환자들을 버리고 도망치니까 그 환자가 죽었을 때 시체가 부패하고 역병이 더 멀리, 더 빨리 퍼졌다라는 사실이고요. 반면에 환자를 돌보았었던 기독교인들이 많았던 지역은 병에 걸려서 죽는 사람도 물론 많았지만 기적적으로 소수의 사람들이 살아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병의 면역력이 생기기 시작한 것이죠. 사람들이 그 역병 가운데에서 살아난 사람들을 보았을 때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역병의 시대는 기독교인이든지 기독교인이 아니든지 다 죽는 시대였습니다. 그것은 어쩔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삶에는 분명한 차이가 존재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내가 지금 죽더라도 하늘에서 상급이 있을 것이고 나는 영생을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역병의 시기가 15년 동안 진행이 되었었는데 이 당시에 이교도를 믿는 사람들은 급격히 감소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초기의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이교도의 신들은 죽음 앞에서 무력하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죽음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신앙의 고백을 한 것이고, 또한 초기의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으로 자기의 삶을 유익하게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두려움과 공포에 살았지만 죽음의 공포도 나를 두렵게 하지 못하고 내가 가진 평안을 빼앗지 못한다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사도신경을 보게 되면 역병이 났을 때 사람들을 도우라라는 말은 적혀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말이 없다 하더라도 초기 기독교인들에게는 사람들을 구해야 하는 이유가 충분했습니다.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단순히 머릿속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그들 마음 가운데 신뢰되고 믿어졌으며 그 믿은 바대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피스메이커 교우 여러분, 우리가 사도신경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천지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전능하시기에 지금 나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일하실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갖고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다른 어떠한 방법이 없을 때 주님만이 나의 피난처 되신다는 그 믿음 가지고 주님 앞에 엎드려서 피난처 되시는 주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사도신경을 믿는다라는 것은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그의 보혈로 모든 죄를 깨끗게 해주셨기 때문에 지금 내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연약함과 잘못됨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서 회개하고 주님 앞에 깨끗함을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을 믿기 때문에 인격적인 성령님을 인정하고 내 마음에 성령님을 모시고 환영하며 오소서 성령님, 다스리소서 성령님, 성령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지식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련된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며 우리 삶 가운데에는 유익함을 받게 하는 구원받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믿어야 할 이 믿음의 내용을 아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실천하고 행함으로 주님으로부터 놀라운 축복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